After the flood waters engulfed the world, there is a new beginning for Noah's descendants and a chance to restore the relationship between God and humanity. This is the Bible.
It has begun. What are we gonna do? Change the world.
A nation and a people find faith in an all-powerful creator.
You only have one Father, and He is in heaven. You only have one teacher, and He is the Christ.
Their story helps define who we are,
If you hunger for righteousness, you will be filled through me.
the choices we make,
Whoever believes in me shall never die.
how we live,
Blessed are the poor, for theirs is the kingdom of heaven.
how we love,
Blessed are the meek, for they shall inherit the earth.
how we struggle and overcome.
There will be no more death, or mourning, or crying, or pain. I am coming soon.
여의도 순복음 안산교회 평신도 성경학교입니다. 오늘은 창세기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는 유일하신 하나님의 존재, 우주 만물의 생성, 인간 가정의 형성, 죄의 기원, 언어의 분산 및 종족의 발전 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섭리와 사랑, 그리고 장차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보고 주고 있는 책이 바로 창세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라는 그 말 자체는 기원이라는 뜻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기원이 어떻게 됐고, 또 인간의 기원, 죄의 기원, 가정의 기원, 종족의 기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모세입니다. 모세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권의 성경을 기록을 하였는데요. 그래서 이 5권의 책을 모세 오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징으로는 우주 만물과 인류의 기원, 그리고 구속사의 시작을 보여주는 책으로서 우주 만물과 생명의 기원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보여주고 있는, 그리고 물이 더 많아져 가지고 땅에 넘치고 그리고 높은 산까지 다 잠깁니다.
또한 계속돼요. 그리고
물이 불어서 높은 산 꼭대기에서 15규빗, 한 7m까지 산들이 다 잠기게 됩니다. 그래서 땅에 있는 움직이는 생물이나 숨쉬는 모든 사람들이나 모든 것들이 다 죽게 됩니다. 그리고 물이 150일을 땅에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150일이 끝나니까요, 7월 17일 날입니다. 그리고 그 방주는 어디에 멈추게 됐느냐면요, 바로 아라랏산에 멈추게 됩니다. 150일 동안 물이 창의를 하게 되고요. 그 150일 동안 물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40일을 기다립니다. 그랬더니 산봉우리가 보입니다. 아라랏산에 머물게 되고요. 그 40일이 지난 10월 초하루 10월 1일에는 산봉우리가 보이게 되죠.
아들을 데리고 갈대아인의
그 다음에 하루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여 하란의 이름에 거기서 거류하게 됐다는 거죠. 데라는 나이가 250세라 하란에서 죽게 돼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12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이것을 아비 친척집을 떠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떠나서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가요. 가나안 땅에 가서 거긴 데서 거주했으면 좋은데 가뭄이 드니까 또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갔다가 좋지 않은 일을 당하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부르심과 언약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란에 있는 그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직도 보여주지도 않아요. 그냥 가라는 거예요. 그럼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하는 거예요. 큰 민족을 만들어주겠다. 네게 복을 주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따라서 그 하란을 떠날 때 나이가 75세였어요.
아브라함의 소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으셔요. 그것은 땅을 주시겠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자손을 주시겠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모든 족속을 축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복의 약속에서는 모세가 손을 들어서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10번째 재앙에서 모든 동물이나 사람의 첫째 아들들이 죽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11장 1절에 보면 이제 마지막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 그가 너희를 여기서 보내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되게 돼요. 1월 15일 날 람셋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오게 됩니다. 열 재앙이 마지막 재앙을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그들이 홍해 옆에, 그리고 홍해를 건너게 돼요. 홍해를 건너고 그리고 마라까지 가게 되고요. 그리고 신광야로 마라에서 물을 얻게 되고요. 신광야에서부터는 신광야에서 만나를 먹게 돼요. 1월 15일 날 가가지고 2월 15일 한 달이 지나고 나니까 가져왔던 식량들이 다 떨어져요.